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미래보험교육원에서 자동차보험 이론과 실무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오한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 시간은 저희 미래보험교육원의 자동차보험 이론과 실무 과목에 대한 과목 소개, 그리고 저 강사 소개, 그리고 앞으로 2023년 대비 저희 학원이 계획하고 있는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동차 보험 이론과 실무 과목이 특히 여성 강사가 없다 보니까 이제 저에 대한 홍보가 아직은 조금 부족해서요. 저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3종 대물부터 시작해서 대인, 신체 이렇게 지금 자동차 쪽으로 전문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시험에 합격하고 현직에 있었다 보니 이제 경험이 좀 많다. 이게 거의 저의 장점이라고 좀 할 수 있겠고요. 저는 보험을 전공했습니다. 지금 보험학과에서 보험을 전공했고요. 그리고 박사, 석사까지 지금 보험 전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96년도에 제가 손보사의 여성보상공채 1호로 이제 입사를 해서 실무와 송무를 경험을 했습니다. 사실은 자동차 보험 이론과 실무 과목이 되게 어렵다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 왜 그러냐, 이론만 있는 게 아니고 실무까지도 사실은 알아야 되고요. 이론과 실무의 갭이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 거는 원수사 보험사에 근무한 경력이 있으신 분들만 사실 실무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고요. 그리고 손해사정사 시험의 자동차 보험 이론과 실무에 대한 시험은 사실은 이제 원수사 보험사 입장의 손해사정사가 조금 더 주를 이루다 보니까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지요. 저에 대한 이제 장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린다고 하면, 저는 이제 손보사에 보상 경험이 일단 있고요. 한 8년 정도 근무했고요. 그 다음에 보험 시민단체에서 보험 소비자와 그 다음에 보험자, 보험회사 사이의 문제에 대한 업무를 또 한동안 처리를 했고, 지금은 독립손해사정사로도 일을 하고 있고, 대학이나 그 다음에 기타 다른 곳들에서 이 자동차 보험에 대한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원에서도 지금 강의한 지가 몇 년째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경험이 좀 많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자동차 보험은 굉장히 어렵다, 어렵게 생각하거나 너무 깊이, 깊이 있게 파는 것이 이 수험생의 자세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많이 알고 깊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 과목의 특징은 실무적으로 다양한 이 판단, 판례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는 것들, 그래서 현재 상태의 상황, 그리고 지금 약관이나 법을 개정하게 된 취지, 어떤 그런 흐름 같은 거를 좀 알아야 되고, 이것저것 넓게 형사적인 문제, 민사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쭉 one 큐, 한 큐에 다 알 수 있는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무와 이론을 같이 부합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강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동차 보험에 대한 과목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사실은 이 자리는 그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 자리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어떤 강의를 하기에는 조금 적합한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이 저의 강의를 듣고 싶다. 아, 오한나 강사는 어떻게 강의하는가, 내 귀에 쏙쏙 박히는지, 재미있게 설명하는지, 쉽게 알려주는지, 이런 것들이 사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샘플 강의는 여기 별도로 밑에 링크를 아마 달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링크를 보고 샘플 강의를 들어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자동차 보험 이론과 실무 과정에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 과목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자동차 보험은요, 배상책임보험입니다. 여러분, 근재배책 과목도 따로 있고 자동차 보험도 사실 배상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두 과목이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보험은 조금은 더 특별합니다. 왜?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가 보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불법행위, 민법상 불법행위 책임이 있는데 그것이 자동차, 우리가 얘기하는 교통사고로 발생했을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고 처리와 관련된 형사책임 부분에 있어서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법이 또 있습니다. 네, 민법의 특별법인 자배법이 있죠. 그래서 자배법에 대한 공부가 좀 이루어져야 되고요. 자배법이 좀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불법행위, 누가 누구를 때려서 물어주고 이 정도의 개념이 아니고 자배법은 손해를 물어주는 손해배상 책임의 주체를 굉장히 넓게 확대하면서 운행자 책임이라고 하는 자배법의 독특한 손해배상 책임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손해배상금을 결정해서 주는 과정에 있어서 피해자가 보통의 가해자에게 청구하고 보상받는 이제 소송의 방법, 배상 책임에서 흔히 이루어지는 거죠. 물론 보험회사가 대신해서 물어주지만 일반적인 배상 책임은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 그 해당 액을 물어주는 것으로 하고 있는데, 자동차 보험은 독특하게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 지급 기준이라는 것을 두고 있고, 이 지급 기준이 자동차 보험에만 유일하게 있는 좀 독특한 겁니다. 자, 지급 기준은 왜 이 불법행위 법원에서 인정하는 손해배상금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자동차, 우리나라 2300만 대 자동차가 전부 이런 손해배상금으로 주다 보면 결국은 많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의 보험료가 인상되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약관에 의해서 지급기준 규정을 두고 있고요. 이 지급기준은 법원 판결 기준보다는 조금 더 하향된 보험금으로 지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한 자동차 보험 약관의 규정, 약관의 지급기준 규정, 그 다음에 각 담보별의 특징, 이것들만 특징적으로 자동차 보험은 공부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법 겹치는 거죠. 네, 민법. 일반적인 배상책임 보험에서 불법행위 책임 이하 모든 법률적인 손해배상을 결정하는 민법, 자배법, 그 다음에 형사적인 부분, 도로교통법은 이제 민사적인 부분에 있어서 과실에 대한 결정. 사실 이거는 뭐 시험에 과실에 대한 과실 비율을 묻거나 하는 문제는 나오진 않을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자, 스토리 있게 어떻게 이게 왜 이 약관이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 이런 식으로 흘러왔고, 그 다음에 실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는 교통사고가 당사자들 간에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누가 누구를 어떻게 처리해 주느냐, 나는 보험을 받을 것이냐 안 받을 것이냐, 이거에 대한 면부책 판단, 그 다음에 나는 보험금을 얼마를 받을 것이냐에 대한 보험금 이제 산정의 방법, 이것만 배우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요. 제가 실무적으로 실무와 결합해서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강의를 할 계획입니다. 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은요, 기출문제를 반드시 다시 뒤돌아봐야 됩니다. 어떤 기출문제가 나왔고 작년의 기출은 어땠고 올해의 기출은 어땠고, 자, 어떤 트렌드, 시험도 방향이 좀 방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봤던 시험들은 굉장히 어려운 면부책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 최근에 한 5, 6년간에 나왔던 시험 문제를 보면 약술 위주로 이제 여러분 시험을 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술 위주입니다. 그리고 점수의 배점이 굉장히 낮아요. 예전에 뭐 30점, 40점이 아니고 지금은 5점, 10점, 15점.
네, 이번 기출문제의 문제수가 7문제고요. 사실적으로 쪼개서 나온 문제까지 생각하면 9문제입니다. 5점에서 15점이에요. 15점이 최고 점수입니다. 여러분, 약술입니다. 사례도 약술과 같아요. 자, 약술이라는 거는 내가 뭘 많이 알고 그 아는 것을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점수 배점이 낮고 많은 문제수가 있다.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시간 안에 내가 아는 거를 표현하는 방법, 그걸 자꾸 훈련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는요, 여러분들 학원 강사가 다 해줄 수는 없죠. 물론 본인들이 다 공부하셔야 되는 거지만 저는 서포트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술에 대한 거를 작성할 수 있도록, 쓸 수 있도록 계속 이제 훈련하는 과정이 사실은 이 이론과 함께 약술 작성, 사례 풀이, 계산 풀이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자, 사례 문제가 배제돼서 간단한 계산 문제, 계산 문제 저희 그 커리큘럼 안에는 기초 문제 풀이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쉬운 문제부터 계속 풀면서 점점 난이도를 높여 푸는 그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2022년도 기출 문제에 제가 기출에 대한 문제를 여러 개를 이제 찍었어요. 그렇지만 어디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다른 그 학원의 강사님들도 강의하셨던 내용 중에 안 나온 내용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왜? 자동차 보험의 범위는 딱 정해져 있고 결국은 이게 나오는지 저게 나오는지는 사실 운에 의해서 선택하고 모의고사에도 이제 운에 의해서 나오는 건데 그 이전에 시험의 출제의 기본적인 그 성향을 본다면 최신 법 개정 및 약관 개정이 반드시 반영된다. 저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올해 시험에서도 작년에 사고부담금이 나왔지만 올해도 사고부담금은 반드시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뭐 군복무 의무자에 대한 상실수익액이라든지 약관 개정 내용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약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개정되는 내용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관이나 법 개정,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의 보도자료에 대한 그 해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찾아볼 거고요. 여기에 한 가지 더하면 판례도 해당이 되겠죠. 최근에 나온 판례 중에서 유의미한 판례에 대해서 스스로 사실 찾아서 공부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찾아봐 드리는 것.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기초 이론에 충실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초 이론반 수업이든 뭐 책을 보든 공부를 하시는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죠. 기초 이론이 사실은 기본을 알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면 내가 알고 있는 내용, 사실 공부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풀어서 쓸 수 있는 그 상황에 대한 시험에 대해서 시험이 딱 제출됐을 때 그걸 내가 풀어낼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바닥에 깔려있는 기본적인 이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이론에 충실해야 되고요. 그걸 어떻게 우리 학원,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할 것이냐. 자, 약술 위주의 점수가 배점이 낮습니다. 문제가 많아요. 약술집 필요합니다. 그래서 약술집을 나중에 이 과정 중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드릴 거고요. 약술 작성을 연습을 할 겁니다. 수업 시간, 오프라인 중간중간에는 약술을 써보도록. 자, 알고 있습니다. 내가 자배법 3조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 하지만 막상 쓰라고 하면 이게 막 그 원래 정형적으로 있는 문구대로 쓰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을 훈련하는 연습을 통해서 실력을 조금 늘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사례 문제가 없고 간단 계산 문제만 나옵니다. 기초 계산 문제풀이 반해서 아주 기초적인 문제. 자, 이 차와 이 차가 부딪혔습니다. 이 차는 어떻게 물어줍니까? 뭘로 물어줍니까? 무슨 담보로 물어줍니까? 여러분들 다 아는 것 같지만 정리를 한번 쭉 하면 어떤 복잡한 사례가 나온다 하더라도 다 적응하실 수 있어요. 적용해서 풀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걸 훈련을 할 거고요. 자, 최신 법 개정 및 약관 개정 내용에 대해서는 보험 시계열, 그 보험의 역사, 약관의 변경 이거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작년에 본 사람하고 올해 본 사람하고, 자, 올해 기출문제가 어떻게 나왔어요? 약관이 개정되기 이전과 이후를 비교해서 쓰라고 나옵니다. 올해 시험이라 그래서 올해 거 약관만 보면 안 됩니다. 자, 예전의 기출문제 중에서는 무면허 면책과 관련된 무단운전에 대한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지금 약관이 확 바뀌었습니다. 무면허 면책 사라졌어요. 어떻게 합니까? 네, 스토리를 알고, 아, 이게 이래서 이렇게 변했구나. 결국 면책은 없앴지만 사고부담금으로 면책과 동일시할 정도로 적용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기초 이론에 충실한 거는 기본서로서의 교재. 이제 제가 만든 이 교재를 보면 여러 수많은 학원들의 교재가 있습니다. 좀 간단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길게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일단 그 교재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초 이론반 수업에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다 흡수해서 그대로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교재를 보고 내가 또 복습해야 되고 따로 공부해야 됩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설명만 돼 있는 교재라고 하면 이해하기가 어렵죠. 네, 그래서 저는 좀 설명, 좀 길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사실 전체 페이지 수는 300페이지 정도로 많지 않습니다. 네, 필요한 내용들은 다 꾹꾹 담았고요. 그리고 알아야 되는 이론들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길게 달았습니다. 대신에 그걸 다 읽는 게 너무 힘들다, 나는 summary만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론 정리 파일을 이론 기초 이론반이 끝나면 summary를 제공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의 강의 이제 스타일은 건드리지 않는 게 없다, 예, 디테일하다라고 어떤 분들이 이제 저를 평가해 주신 분들이 있으셨는데, 이 자동차 보험의 약관 과목에만 한정하지 않고 이 과목과 관련돼서 알아야 하는 것들, 주변에 일반 상식이나 뭐 우리가 사실 이 교재나 이 이론적으로는 채권양도 통지서 이런 거 안 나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실무적으로는 뭐 그런 것들, 이런 뭐 주변의 것들도 한 번씩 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로 풀어서 한 번쯤 듣고 시험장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강의를 할 계획이고요. 쉽고 재미있는 강의는 이제 제가 추구하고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받아들이고 아 쉽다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니까 저의 영원한 이제 숙제가 되겠죠. 자, 이거는 제가 작성한 교재 중에 일부를 지금 가져온 건데요. 저는 일단 판례, 그 다음에 판례와 관련된 그 핵심, 그 이제 문구, 조문, 그 다음에 주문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죠. 그 다음에 사례, 이 판례와 관련된 실제 사례, 교재에 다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설명 부분, 이게 이제 기명피보험자인데 기명피보험자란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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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이런 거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합니다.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서 이해가 안 가지 않도록, 이해가 아 이렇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일단 설명이 좀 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교재가 너무 글이 많으면 또 힘들잖아요. 여기 별 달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읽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요것만 보면 됩니다. 자, 차량을 보유한 보유자로서의 운행자 책임이 넓게 해석되므로 보험자가 기명피보험자는 굉장히 보호를 해줘야 된다라는 취지로 기명피보험자에 대한 특징을 이렇게 달았고요. 기명피보험자의 승낙을 통해서 승낙피보험자가 나오는 거다. 기피의 승낙, 기피의 어떤 의사에 반하지 않는 승낙의 승낙인 경우, 뭐 운전피보험자 이런 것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핵심적으로 달아놨기 때문에 한번 읽고 우리 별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도 보면 설명을 쭉 했는데 이 주 책자에 넣기는 그렇고 조금은 더 호기심이 있거나 깊이 있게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각주를 또 달았습니다. 네, 그래서 필요하지 않으면 안 읽으셔도 되고요. 아, 내가 이걸 좀 더 확실히 이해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살림을 같이 하는 친족, 친족 피보험자, 친족에 대한 설명을 또 주석으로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술 기출문제, 설명 쭉 하고요. 한 챕터마다 그 단원마다 그 해당 문제, 약술 기출문제를 쭉 풀어내놨습니다. 이거 왜 중요하냐? 항상 기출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이 과목은 시험을 지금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금 보고 있습니까? 그런데 새로운 게 나올 만한 게 없어요. 다 기존에 있었던 게 나오거나 변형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출이 매우 중요하다. 기출문제, 유사 문제를 한 번씩 짚고 넘어가도록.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교재가 이루어졌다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자, 2023년도 미래보험교육원의 저 오한나 강사는 이런 방식으로 이 자동차 보험 이론과 실무 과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어떻게 진행하냐? 2022년 11월부터 12월까지 두 달간, 이제 올해 11월부터는 기초이론반이 시작이 됩니다. 기초이론 완성, 네, 8주입니다. 8주고요. 교재 위주로 기본 수업을 할 겁니다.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교재에 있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할 거고요. 처음으로 자동차 보험을 입문하는 수험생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강의할 거고요. 이론, 내가 공부는 했지만 뒤죽박죽이다. 이론 정립하는데, 그 다음에 실무 경험은 있으나 이론에 대한 정리가 필요한, 네, 실무자들이 사실은 이론이 많이 부족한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저도 실무를 해봤지만. 그 다음에 이제 2023년도 내년이죠. 내년 1월부터 2월까지는 어떤 딱히 과목을 아직 만들진 않았고요. 여러분들이 요구하는 사항에 대해서 의견을 충분히 듣고 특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만 딱 떼가지고 공부하겠다. 아니면 약관의 지급기준 관련한 계산 문제만 따로 하겠다. 아니면 약관 해설만 따로 강의하겠다. 이런 특강을 마련해서 이 한두 달 안에 각 특강을 할 거고요. 기초 이론반 수업을 마친 사람이 사실은 이제 뭐 동차 합격을 위해서 요때 4월 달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이론반에 대한 과목을 이 기간 안에 다시 이제 복습하시면서 이론을 정립하고 좀 부족한 부분은 특강을 통해서 보완하는 방식으로 한 다음에 3월에는 기초 문제풀이반 할 겁니다. 기초와 어느 정도로 이제 약관이라던가 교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된 다음에는요, 일단 간단한 문제풀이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2023년도 5월, 6월에는 시험이 얼마 안 남은 겁니다. 이때부터는 총정리 문제풀이반. 그래서 기출문제와 기출문제 위주로 문제를 푸는 거. 그 다음에 약술집. 전체 지금까지 나왔던 약술이 한 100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100개 약술집에 대해서 기출문제 약술집, 그 다음에 예상문제를 같이 약술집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할 거고요. 자, 23년도 7월에 시험을 8월에 본다는 그 지금 계획 하에 7월에는 모의고사반을 5주 동안 할 거고요. 개인 첨삭과 뭐 혹시 온라인으로 이제 들으시는 분들을 위한 온라인 첨삭까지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커리큘럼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아직은 이제 저에 대한 그 홍보를 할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강의를 듣는다면 합격하는 그 과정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거고요. 이제 여기엔 나와 있진 않지만 제가 나중에 어떤 그 이론반이라든지 총정리반이라든지 이런 반을 운영하면서 밴드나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뭐 이런 그런 창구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좀 더 이제 교재나 강의 시간 이외의 추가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제공해 드리면서 여러분이 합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옆에서 도와서 합격의 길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